어디까지야?
25일. 김포보다 훨씬 커. 집이 떠 있다. 하늘에.
와, 사고 칠 뻔했다. <laughs>
뛰지 말래.
요거 한번 다 들어가야지. 야야, 요.
배고플 거야. 아빠가 치워줬어. 그래서.
진짜?
함부로 갖고 왔대.
오, 대단한데?
거의 지구 반대편에 왔는데?
야야야, 머리가 망가진다. 쇼핑하러 갈까?
아니, 그러다 옷이 너무 많아질 수 있어.
8시 40. 밀어.
아니, 뭐,
어려워, 여기 어려워. 좀 은근히.
여기 올라가도 되겠구만. 입장을 알아보고 판단하도록 하세요. 네.
어? 아, 여기가 변기구나.
씻는 거 다 보이겠는데?
형.
아빠, 근데 스페인 이거 영상 찍으면 완전 완전 좋겠는데?
<laughs>
진짜 너네 씻는 게 제일 급선무다 지금. 내가 바쁘다. 너네 씻겨주지 마라.
하려고 하잖아.
아, 앞에 봐, 앞에 봐. <laughs>
우리 머리띠는 어디?
세상이다.
근데 너네 이제 진짜 장난치지 말고 팍 자야 돼. 너무 피곤해서.
8시 20분.
아침 6시.
오. 안 시키는 방법이 있지 않냐?
아니.
우와, 오, 오.
야, 너 이제 못 잡아.
예.
되게 뭔가 신기롭고 정말.
그치.
오, 씨! 아, 이게 너무 무서워. 무서워. 아, 왜 밀어? 아, 씨! 영화에서는 비슷한 문장을 가운데 글자나 앞에 글자 두 개가 똑같더라고.
어려운 작업을 해봐서 이제 두려움이 없어졌어.
그만.
맞아, 그러면 안 돼.
아, 저기 파멜리아 있다.
카멜리아 어디?
저기.
저기 어디?
서리 조심해, 너무.
어디?
서리 일로 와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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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저기 멀리 있는데 뭐라고?
왜 소세지 냄새가 나지? 아, 나 소세지.
우리 근데 문어 먹으러 갈 건데.
이 슬아, 생각해봐.
추우면 얘기해. 너무 춥다요. 분위기 즐기다가 얼어 죽겠다. 패션이 뭐가 중요한지.
이거 추워 얼어 죽는.
이거 담배 킬까? 나는 소고기를 먹을 거야.
그 왜 빵에 토마토 발라져 있는 거.
그게 뭐야? 아, 오케이.
자, 화해하자.
응.
얘들아 먹자.
응.
잘라줄게.
먹는 게 저거 먼저 먹는 게 더.
잘라줄게.
언니가
당연하지. 한 입 아니고. 맛 어때?
근데 내가 전에 맛처럼 감동하진 않았어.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 노력도가.
토마토
원래 그러면은 바로 얘기를 해.
고기 있어, 그냥 고기 있어.
<laughs>
어제 밥 다 먹었어. 내일 먹자. 어, 맞아. 야, 여기 진짜 갈매기가 있어. 바닷가라. 대박.
갈매기가 있어?
어.
비둘기가 아니라?
어, 갈매기, 갈매기.
그러다가 오히려 더 빨리 죽일지도 몰라.
아, 이 바닥이 진짜 무서워. 누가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달라고 해야 되나? 이 물 여보 갔다 왔어? 네. 중동 요리인데 그 병아리콩 으깨가지고 이렇게.
응.
이거 안 먹어봐. 이거 조금 떠왔는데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
어.
아보카도?
아니, 후무스.
못 먹겠다. 초코도넛은 아직 한 개도.
만체고 치즈인데
아빠 먹을게 그럼. 어.
아빠 여기 나 있댔어.
어.
꿀자몽이라는 메뉴가 있거든.
꿀자몽?
어, 엄마 그거 좀 배우려고. 이 사람들은 이거 그냥 껍질째 먹나 봐.
응.
아삭아삭 데워 먹나.
나는 진짜 언니 자는 척하는 거지.
근데 의자에 숨어 있어, 의자에.
의자에 있다고?
가자, 가자.
뭐해? 조금. 아, 초코다. 조카가 살아났다.
야, 너 뭐해?
아, 진짜 기억이 안 나?
진짜.
야, 팀은 아니고.
거의 먹는 거 아니야?
가위? 가위?
그냥 거의 시체 상태로.
가위도 먹는다고 그냥.
엄마 아빠 정신 없으니까 동영 찍으면은.
좀 안 먹어?
응, 응.
나 맥주 안 먹지.
잠시만.
네.